지난달 외국인이 사들인 국내 주식이 이 년 육 개월 만에 최대치를 기록했습니다. 자세한 소식 취재기자 연결해 알아보겠습니다. 서청석 기자 전해주시죠.
네, 금융감독원에 따르면 외국인이 지난 일월 매수한 국내 상장사 주식은 총 삼조 칠천억 원 규모였습니다. 이는 이 년 육 개월 만에 최대치입니다. 외국인들은 지난해 십이월 국내 주식을 천백육십억 원 순매수하며 사자로 돌아섰는데 올해 일월 들어서 대폭 매수 규모를 늘린 것입니다. 일월 국가별 외국인 순매수 규모는 미국이 일조 오천억 원어치로 가장 많았고 룩셈부르크가 육천억 원, 노르웨이가 오천억 원이었습니다.
네, 서 기자, 그러면 외국인들이 현재 국내 주식은 어느 정도나 보유하고 있나요?
지난달 말 기준으로 외국인의 국내 상장 주식 보유액은 오백육십칠조 이천억 원으로 시가총액의 삼십이 점 삼 퍼센트 수준입니다. 국가별로 살펴보면 미국이 이백사십삼조 사천억 원으로 전체 외국인 보유 주식 가운데 사십이 점 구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 그 다음이 영국으로 사십육조 삼천억 원이었고 룩셈부르크가 삼십육조 원, 싱가포르가 이십구조 구천억 원, 아일랜드가 이십일조 구천억 원 순이었습니다. 반면 일본은 십삼조 육천억 원, 중국은 십일조 일천억 원에 그쳤습니다.
네, 그렇다면 서 기자, 외국인들의 채권 투자 흐름은 좀 어떻습니까?
지난달 외국인의 상장 채권 투자는 세 달 만에 순투자에서 순유출로 전환했습니다. 외국인들은 지난달 국내 상장 채권을 사조 육천억 원어치 사고 육조 삼천억 원어치 팔았습니다. 일조 칠천억 원의 순매수를 보인 셈입니다. 하지만 여기에 만기 상환액까지 고려한다면 순유출액은 삼조 칠천억 원으로 집계됩니다. 지역별 순유출액은 유럽, 미주, 아시아 등 순으로 컸습니다. 지난달 말 기준 외국인의 상장 채권 보유액은 백십조 이천억 원으로 전체 상장 채권의 육 점 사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 지금까지 팍스경제TV 서청석입니다.